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100일 만에 정말 골치 아픈 피할 수 없는 외교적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바로 미국과의 관세 문제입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방송에 나와서 아주 대놓고 우리를 협박했습니다. 한국 협정안에 서명하든지 아니면 관세 25% 쳐맞든지 둘 중 하나를 택해라. 우리가 미국에 3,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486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면 지금 25% 때릴 관세를 15%로 깎아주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486조 원을 어디에 어떻게 투자하고 그 수익은 어떻게 나눌 건지 그 모든 걸 자기들 입맛대로 정하겠다는 거죠. 더 기가 막힌 건 이미 일본이 이 말도 안 되는 요구에 무릎을 꿇었다는 겁니다. 일본은 무려 5,500억 달러, 우리 돈 760조 원을 갖다 바치기로 하고 도장을 찍어버렸어요. 그러니 러트닉 장관이 뭐라고 합니까? 우린 지금 일본을 보고 있다. 유연함은 없다. 일본은 계약서에 서명했다. 한마디로 옆나라 일본도 저렇게 깔끔하게 항복했는데 너희만 왜 뻗대냐? 똑같이 안 하면 국물도 없다. 이 소리입니다. 참 한심하죠. 저렇게 맥없이 나라 돈을 갖다 바치는 일본도 무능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말 일본이라는 나라는 상상 그 이상이야. 대단해. 러트닉 장관이 아주 친절하게 일본 사례까지 들어가며 설명하더군요. 일본이 돈 보내면 우리가 파이프라인 짓고 투자금 회수할 때까지만 50대 50으로 나누다가 그 이후에는 우리가 90% 먹는다. 이게 투자입니까? 그냥 대놓고 상납하라는 소리, 노골적인 삥뜯기 아닙니까? 아주 양아치 같은 소리죠. 그런데 이런 우리의 고민에 참고가 될 만한 아주 흥미로운 글이 하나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보자는 의미에서요. 미국의 한 진보 성향 싱크탱크에서 이런 기고문을 냈습니다. 이 글을 쓴 곳은 CEPR, 즉 경제정책연구센터라는 곳입니다. 미국의 진보 좌파 진영의 정책적 논리를 제공하는 상당히 영향력 있는 싱크탱크입니다. 여기서 아주 도발적인 주장을 내놨어요. 이들의 계산법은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작년에 우리나라가 미국에 수출한 금액이 약 1320억 달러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매기겠다는 추가 관세가 10%포인트죠. 이 관세 때문에 우리 수출이 10% 감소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우리 손해가 얼마냐? 연간 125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7조 원입니다. 매년 이 정도 손해를 본다는 거죠. 자, 그런데 트럼프가 요구하는 돈은 얼마입니까? 일회성으로 당장 내놓으라는 돈이 3,500억 달러, 무려 486조 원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저놈들은 매년 17조 원 정도의 손실을 입히겠다고 협박하면서 그 대가로 486조 원이라는 현금을 한 방에 내놓으라는 겁니다. 이건 뭐 사채업자도 이렇게 장사 안 합니다. 완전히 미친 짓이죠. 그래서 이 CEPR이 뭐라고 제안하느냐?
그 486조 원을 트럼프한테 갖다 바치지 마라. 그 돈의 아주 일부, 원문에 따르면 20분의 1도 안 되는 돈만 있어도 관세 때문에 1년 동안 피해 입는 17조 원을 전부 메꿔주고도 남는다. 이걸로 우리 노동자도 월급 보존해주고 망해가는 기업들 지원해주는 게 훨씬 합리적이지 않냐 이겁니다. 한마디로 저놈들한테 486조 원 뜯기지 말고 그 돈의 극히 일부만 써서 우리 국민을 구하라는 겁니다. 아주 합리적인 주장처럼 들리긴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자백하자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대로 도장을 찍는 건 전 세계에 나는 호구다 하고 인증하는 꼴인 건 확실한데 이걸 거부했을 때 어떤 후폭풍이 닥쳐올지 감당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특히 안보나 동맹의 측면에서는 전혀 감이 안 와요. 저쪽은 트럼프뿐만 아니라 그 밑에 붙어있는 또라이들이 한두 놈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자유무역과 강력한 동맹을 금과옥조처럼 여기던 과거 레이건이나 부시처럼 전통적인 보수 공화당 시절이었다면 절대 벌어지지 않았을 일들입니다. 관세를 무기삼아 동맹국을 협박하고 우리 노동자들을 불법 체류자 취급하며 잡아가두는 이 모든 미친 짓거리들. 지금 미국은 보수 가치가 완전히 파괴되고 그 자리를 마가라는 괴물이 차지하면서 엄청난 사회적 혼란을 겪고 있는 겁니다. 이 마가라는 거 그냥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선거 구호가 아닙니다. 이건 사실상 트럼피즘이라고 불리는 거의 파시즘에 가까운 극우운동 그 자체입니다. 이념이나 원칙 따위는 없고 오직 트럼프라는 개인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 동맹국도 적으로 돌리는 극단적인 고립주의, 그리고 이민자와 소수자에 대한 노골적인 혐오만으로 굴러가는 아주 위험한 집단이죠. 바로 이 괴물이 미국 보수 진영을 완전히 장악했기 때문에 이런 비상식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저는 단편적인 정보만 전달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서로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두 사건이 사실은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 것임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짜 통찰을 얻게 되죠. 지금 미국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찰리 커크 총격 사건 역시 바로 이 마가라는 괴물이 낳은 또 다른 비극이자 그 뿌리가 정확히 같습니다. 그런데 마침 미국에 도망가 있는 전한길이가 이 찰리 커크를 자기 롤모델이라면서 나도 총 맞을까봐 무서워서 150만 원짜리 방탄복을 샀다고 아주 생쇼를 하더군요. 그 얘기 들으니까 예전에 국회 법사위에서 곽규택이 이재명 방탄쇼라면서 방탄조끼 입고 나왔다가 정청래 위원장한테 귀여우시다, 급이 아니니 벗으라고 조롱당했던 게 생각나서 아주 웃겼습니다. 아무튼 아니 관세 문제랑 총격 사건이 무슨 상관이냐 하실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진짜 찰리 커크라는 인간과 글을 쓴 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굳이 제가 결론을 내리지 않아도 여러분 스스로 무릎을 탁 치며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찰리 커크 이 인간이 대체 어떤 놈인지부터 제대로 알아봐야 합니다. 그냥 시끄러운 극우 유튜버 중 한 명이겠거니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자는 터닝포인트 USA라는 거대 조직을 이끌고 미국의 미래 세대인 대학생과 고등학생들의 뇌를 마가 사상으로 오염시키는 아주 위험하고 전략적인 인물입니다. 이 조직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냐면 이들이 주최하는 행사에는 트럼프를 비롯한 공화당의 모든 거물급 인사들이 앞다투어 참석해서 연설을 합니다. 한마디로 마가 진영에 들어가려는 정치인들이 반드시 거쳐가야 할 관문이자 인증마크가 된 겁니다. 찰리 커크는 더 이상 트럼프의 추종자가 아니라 차세대 킹메이커로 자리매김했던 거죠. 그의 주특기가 뭐냐? 바로 대학 캠퍼스에 쳐들어가서 토론을 벌이는 겁니다. 이것도 사실은 스티븐 크라우더라는 놈이 먼저 성공시킨 Change My Mind, 내 생각을 바꿔봐 포맷을 그대로 베낀 건데 진짜 목적은 토론이 아니라 아주 비열한 함정입니다. 자기에게 유리하게 짜놓은 판에서 순진한 학생들을 말발로 조롱하고 박살내는 장면을 연출해서 그걸 또 유튜브 쇼츠로 만들어 퍼뜨리는 거죠. 좌파 대학생을 완벽하게 논파하는 찰리 커크, 이런 식으로요. 행사 제목부터가 얼마나 독선적인지 보십시오. Prove me wrong. 내가 틀렸음을 증명해봐라 인데 Change my mind 따라한 거죠. 진정으로 열린 토론을 하려는 사람은 함께 진실을 찾아봅시다 라고 말하지 저렇게 말 안 해요. 저 제목에 세상을 절대적으로 옳은 나와 무지몽매한 너희들로 나누는 아주 독선적인 세계관이 이 제목 하나에 다 담겨 있는 거죠. 논쟁을 만드는 게 아니라 네가 무슨 말을 하던 간에 그냥 시비를 걸어서 전쟁을 시작하려는 겁니다. 그가 떠드는 주장들을 보면 정상이 아니에요. 백인 경찰의 야만적인 과잉 진압으로 목이 짓눌려 숨진 흑인 조지 플로이드는 인간 쓰레기였다. 마틴 루터킹은 나쁜 사람이었다는 식의 인종차별적 망언은 기본이고, 특히 트랜스젠더를 조롱하고 성소수자의 권리를 공격하는 등 미국 사회의 가장 아픈 상처를 후벼 파는 문화전쟁에 모든 화력을 집중합니다. 그런데 정말 소름 돋는 아이러니가 뭐냐면 이 인간이 총격당하기 바로 직전까지 총기 소유 권리를 옹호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미국 수정헌법 제2조가 보장하는 총기 소유의 자유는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신이 부여한 신성한 권리라고 떠들고 다녔습니다. 청중의 질문에 대고 총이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총기 사고는 자유를 위해 치러야 할 어쩔 수 없는 대가입니다. 라는 취지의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던 그 순간, 바로 그 순간에 총알이 날아온 겁니다. 자기가 평생 옹호해온 그 자유의 대가를 자기 자신이 온몸으로 치르게 된 이보다 더 끔찍한 비극적 아이러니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인간이 왜 총을 맞았을까요? 그걸 알려면 범인 타일러 로빈슨이라는 청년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이 청년의 배경을 들여다보면 이 사건이 얼마나 복잡하고 비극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가족, 유타주 유권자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부모님 모두 등록된 공화당원입니다. 할머니의 증언에 따르면 우리 가족 중에 민주당원은 한 명도 모른다고 할 정도로 뼛속까지 보수적인 집안이죠. 심지어 아버지는 트럼프 지지자였고 범인 자신도 2017년 헬로윈 때 트럼프 분장을 할 정도였습니다. 한마디로 마가 운동의 가장 이상적인 지지층이 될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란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의 전통적인 보수 가치는 파괴되고 그 자리를 혐오와 조롱으로 가득 찬 파시즘적 극우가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선봉에 바로 찰리 커크가 있었던 겁니다. 범인의 공화당원 가족들조차 저녁 식사 자리에서 찰리 커크는 증오로 가득 차 있다며 싫어할 정도였으니까요. 이런 환경 속에서 무슨 이유에서인지 FBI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범인 로빈슨은 폭력적인 반파시스트 및 무정부주의 이념을 논하는 온라인 극좌 포럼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그리고 유타 주지사인 스펜서 콕스의 발표에 따르면 그는 심지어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 중인 룸메이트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공화당원 가족, 다른 한쪽에는 성소수자 룸메이트와 극좌 이념, 이 극심한 정체성의 혼란이 결국 그를 괴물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범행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들은 그가 자신을 반파시스트 전사로 여겼지만 동시에 현실과 인터넷 세상을 전혀 구분하지 못하는 정신적으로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였음을 보여줍니다. 그가 사용한 AR-15 소총의 탄창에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이탈리아 파르티잔들이 부른 반파시스트 저항가인 벨라 차오라는 문구와 함께 Hey Fascist Catch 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파시스트야 내 총알을 받아라 뭐 그런 의미겠죠. 그런데 바로 그 옆에는 이 비장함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If you gay read this, you are gay LMAO. 이거 이해하면 넌 우리랑 같은 놈임. 크크 같은 상대를 조롱하는 유치하기 짝이 없는 인터넷 밈이 함께 적혀 있었어요. 심지어 탄창에는 무슨 암호처럼 알 수 없는 화살표들이 그려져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헬다이버 2라는 아주 유명한 비디오 게임에서 가장 강력한 폭탄을 투하하는 조작키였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이 게임이 파시즘을 신랄하게 풍자하는 게임이거든요. 이 모든 걸 종합하면 그는 스스로 파시스트와 싸우는 정의의 전사로 인식하면서도 정작 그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는 방식은 마치 인터넷에서 키보드 배틀을 하거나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처럼 지극히 유치하고 비현실적인 방식으로 행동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FBI 공식 발표, 가족들의 증언, 탄창에 새겨진 반파시스트 메시지까지 이렇게 명백한 증거들이 차고 넘치는데도 이걸 전부 무시하는 주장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벨라차오라는 노래가 극우 집단에서도 쓰인다는 둥 또 그가 사용한 인터넷 밈을 근거로 범인은 사실 닉 푸엔테스라는 더 극단적인 백일 우월주의자 추종자라서 찰리 커크가 너무 온건하다고 생각해 죽인 거다. 이건 마가가 마가를 죽인 사건이다 라는 음모론이 돌고 있더라고요. 이 음모론의 핵심은 찰리 커크의 터닝포인트 USA와 닉 푸엔테스의 그로이퍼를 같은 마가 집단 내의 경쟁자로 보는 겁니다. 이건 미국 극우의 복잡한 내부 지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소리입니다. 이 둘은 노선과 전략이 완전히 다른 서로를 비판하는 관계입니다. 닉 푸엔테스와 그 추종자들, 그로이퍼라는 집단이 있습니다. 인터넷 밈 캐릭터인 페페 더 프로그 아시죠?
그 개구리 캐릭터의 더 사악한 버전인 그로이퍼를 자기들 마스코트로 쓰는 놈들인데 노골적인 백인 우월주의와 반유대주의를 주장해서 주류 보수 진영에서도 완전히 축출된 네오나치에 가깝습니다. 이 그로이퍼들이 몇 년째 그로이퍼 전쟁이라는 걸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기들 눈에 가짜 보수로 보이는 모든 주류 보수 인사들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공격하는 짓거리입니다. 바로 그들의 가장 대표적인 공격 타겟이 바로 찰리 커크였습니다. 왜냐? 닉 푸엔테스와 그로이퍼들의 시각에서는 찰리 커크가 친이스라엘 성향을 보이는 것 자체가 유대 자본에 굴복한 증거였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에 에이게이스라는 커밍아웃한 동성애자 고위 관료 모임까지 있었는데도 찰리 커크가 이를 비판하기는커녕 옹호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것을 보수 가치에 대한 배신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범인의 탄창에 적혀있던 벨라차오는 또 뭐냐? 음모론자들은 이걸 가지고 물어집니다. 탄창에 벨라차오라고 적혀있네? 그런데 마침 벨라차오 리믹스 버전이 그로이퍼들이 듣는 노래 목록에 있네? 그러니까 범인은 그로이퍼고 그래서 찰리 커크를 죽인 거야. 바로 이런 식입니다. 실제로 그로이퍼 놈들이 듣는 스포티파이 플레이리스트가 있는데 제목부터가 그로이퍼 워입니다. 자, 보시면 13번 Trump is your president, 18번 MAGA Anthem 같은 노골적인 노래들 사이에 바로 14번 벨라차오 휴겔 리믹스라는 공격적인 버전이 떡하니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물론 아니 파시스트 추종자들이 왜 반파시스트 저항가를 듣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런 조롱 방식은 흔한 거잖아요. 상대방의 주장을 그대로 가져와서 조롱하는 거. 범인이 페이스북에 올렸던 사진도 그로이퍼 이미지가 아닌 페페 밈 중 하나를 따라한 것이었고요. 바로 이 몇 가지 얄팍한 격가지를 가지고 음모론자들은 저런 해괴한 논리를 만들어 범인이 그로이퍼라고 단정짓고 마가가 마가를 처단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장의 출처를 찾아봤더니 과거 MSNBC 앵커였던 데이비드 슈스터가 경찰 소식통에 따르면 로빈슨은 찰리 커크가 충분히 보수적이지 않다고 싫어했으며 닉 푸엔테스를 존경했다더라는 출처도 불분명한 내용을 트위터에 올린 게 거의 유일합니다. 공신력 있는 언론에서는 전부 검증되지 않은 루머라고 선을 긋고 있죠. 이 몇 가지 잡스러운 정황 빼고 범인이 푸엔테스를 추종했다는 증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모든 증거는 그가 정반대의 극자 이념으로 돌아섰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조금 길게 했네요. 결론은 이겁니다. 관세 협박, 노동자 구금, 그리고 찰리 커크 총격. 이 전혀 달라 보이는 두 사건의 뿌리는 같습니다. 미국의 전통적인 보수 가치가 파괴되고 그 자리를 파시즘적인 극우가 차지하는 이 거대한 혼란기 속에서 터져나온 비극이라는 거예요. 만약 찰리 커크 같은 극단적인 인물이 없었다면 범인 로빈슨은 가족들처럼 평범한 공화당 지지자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수자 애인과 함께 산다는 사실이 그의 정치적 정체성을 파괴할 정도의 비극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을 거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먼 미국에서 일어난 우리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국힘을 보세요. 그들에게 더 이상 합리적 보수의 가치는 없습니다. 오직 반헌법적 가치를 수호하는 극우정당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터져 나온 게 바로 2025년 1월에 서울 서부지법 점거 폭동 사태입니다. 극우 유튜버들과 일부 정치인들의 선동에 넘어간 지지자들이 법원에 난입해 시설을 파괴하고 공무원을 폭행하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초유의 사법부 테러가 벌어졌습니다. 이런 반헌법적인 흐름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미국처럼 사상자가 발생하는 비극이 벌어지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습니다. 그런 비극이 벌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더 이상 이 땅에 반헌법적인 가치가 퍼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국민의힘은 해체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입니다. 미국의 혼란, 과연 남의 일일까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